구독! 자, 오늘은 카톡 고백 레전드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잠시만. 내일 뭐해 일십 백천만? 이게 무슨 말이야? 어느 나라 언어야? <gasps> 일십 백천만 할 때 그 발음 때문에 일십 백천만이라고 개그친 거야 지금? 너무 싫어! <laughs> 커피나 한잔 하자. 흐흐흐 냉 이라고 대충 대답해줬는데 바로 언제가 좋아? 제가 조금 부담스러워서요. <laughs> 아니 근데 나는 이게 레전드가 뭐냐면은 이 카톡을 보낸 본인이 직접 캡처해서 인터넷 세상에 올렸다는 게 나는 그게 너무 진짜 머리가 어질어질한데? 다행이다. 할 것 많아? 막 밤늦게까지 하는 거야? 아니 다 끝났어. 지금 원피스 보는 중이야. 헐, 너 애니도 봐? 몰랐네. 나 진짜 원피스 에이스 죽을 때 울었잖아. 그 원피스가 아니라고. 응, 잘 자. 바로 손절 치네. 이렇게 바로 칼 손절 치는 거 쉽지 않은데? 자, 뭐가 더 레전드인가? 아, 근데 이거는 나 진짜 참을 수 없을 것 같아. 내가 이 일십 백천만 카톡을 읽는다? 와, 나 이거 캡처해서 바로 친구한테 보여줄 듯? 이건 안 될 것 같아. 이건 참을 수 없어. 선배님 프사 있잖아요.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? 언제 저랑 찍으셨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. 아, 이거 저번 주 회식 때 찍은 건데. 저는 솔직히 선배님 번호도 모르는데 그렇게 저랑 둘이 찍은 거 프사를 해놓으시니까 너무 그래서요. 으이구? 으이구? 으아! <laughs> 내가 부끄럽냐? 본인은 잘못되지 않았다는 것 마냥 말을 하는 게 아니 너무 괘씸해요. 바로 집에 들어가세요. 네, 오늘 너무 피곤해서 말 편히 할까요? 아니요. Good idea. <laughs> 아, 근데 이거는 좀 웃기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소름이 돋아요. 저는 왼쪽 가겠습니다. 난 기다린다 했어. 안 갈 거야. 그냥 계속 너를 좋아하고 싶어. 안 간다잖아. 나 말고 좋은 여자 되게 많아. 너도 알잖아. 그니까 서로 그냥 놔주는 게 좋아. 지금은 아닌 것 같아. 너가 내 인생에서 사라지면 누구랑 추억을 나누겠어. 너가 놓으면 난 왜... 어. 그래, 시험 끝나고 밥이나 한 끼 하자. 일십. 이거 왠지 같이 밥 먹기 싫으니까 일부러 카톡하기 늦게 해서 답할 타이밍을 놓친 것처럼 보이게 하는 전략인 것 같은데 와우, 이런 걸 말을 한다고? 미리 보기 방지! 와! 이 미리 보기 방지 너무 소름 돋아! 저런 거 왜 하는 거야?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비교하면 너가 놓으면 난 웨이시야. 이게 압승이긴 해. 이건 너무 찐이야! <laughs> 이거 뭐네? 이제 누가 공지해주냐? <laughs> 과대녀 땡땡땡님이 <laughs> 퇴장했습니다. 아니 이거는 근데 왼쪽 거를 볼 것도 없이 무조건 오른쪽 압승이에요. 그냥 대충만 봐도 이 공개 고백을 와, 너를 사랑하는 땡윤이가? 아니 왜 지 혼자 사랑해?
잠깐만. 얘들아, 조용. 근데 이름이 어떻게 딱 그러냐? <laughs> 아니야. 아, 나 생각도 못했어. 이 땡윤이랑 덩윤이는 다른 사람입니다. 아닐 거예요. 아니, 이런 우연이. <laughs> 이제 누가 방송해주냐? 이제 누가 나랑 합방해주냐? 와, 레전드네. 나 롯데 상품권 3만원 받았는데 교생할 때 선생님들이 준 거. 이걸로 영화 보려고. 아, 진짜? 근데 볼 애가 없어. 휴일에 어머님 모시고 가서 봐. 그래야겠다. 느낌표, 느낌표. 마음 아파. 아니, 근데 여기서 진짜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? 이 사람은 눈치가 있는 사람이에요. 지금까지 봤었던 이 눈치 없는 인간들의 카톡은 정말 다 레전드였거든요? 지금 본인도 멈췄어요. 브레이크를 밟았다고요. 영화 볼래? 금요일에 학원 끝나고? 잉? 오빠 카톡 잘못 날리셨어요. 너한테 보낸 거 맞아. 땀 키역. 와, 여기도 키역이 있네? 아, 전도 실수하신 줄 알고. 저 근데 금요일에 시간 안 되는데. 그래? 그럼 언제 돼? 시간 좀 내봐. 키역? 아, 나는 이 키역 하나가 너무 싫어. 근데 제가 왜요? 아니, 일단 전 이 사람의 태도가 마음에 안 듭니다. 시간 좀 내봐? 지가 뭔데 명령이야? 너무 배려가 없네요.
넘어가.
물어볼 거 있어. 뜬금없이. 뭔데? 넌 죽음보다 강한 게 뭐라고 <laughs> 생각해? 죽음보다 더 강한 건 사랑이래. 나는 그만큼 너를 사랑한다는 거지. 우와! 멈춰! <laughs> 어제 잘 들어갔어요? 네. 영화표가 생겼는데 주말에 영화나 볼래요? 저 주말에 약속 있는데. 있는데? 그래서 영화 못 볼 것 같아요. 같아요? 왜 화내세요? 무서워요. 무서워? 죄송해요. 죄송해? <laughs> 어? <laughs> 나 어디서 이거 들어본 것 같아. 나 살짝 PTSD 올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근데 이거는 고백 레전드 느낌은 아닌데 나는 너를 그만큼 사랑한다는 거지. 와, 이거는 진짜 멈출 수 없어요. 와, 이거 마우스를 멈출 수 없어. 와, 너무 소름이네 진짜.
구독.
이거 뭐야? 이거 시강인데 너무? 이렇게 생긴 애인데 내가 얘 좋아하거든? 근데 얘보다 네가 더 좋은데 나 어떡하냐? 왜 그러는 거야? 와! 여자들은 남자랑 노는 걸 왜 안 즐기지? 아닌데 나도 남자랑 놀고 술 먹으면 재밌던데. 그럼 술 마실래? 아니, 나 술끄는. 와, 근데 나 이건 진짜 참을 수가 없었어. 누구야? 누가 나한테 월드컵 하라 그랬어. 아니, 이런 건 줄 알았나. 와, 그냥 레전드네. 미쳤네 진짜. 야, 땡땡 잘 들어? 와, 넌 정시 모집에 탈락. 학식도 같이 안 먹어주는 더 이상 나의 썸녀가 <laughs> 아니다. 얘는 또 무슨 미친놈이야 얘는? 아니, 왜 지 혼자 썸녀라고 생각하는 거야?
왜 이러는 걸까요?
땡땡씨 어디세요? 아, 죄송해요. 거의 다 왔어요.
한두 번도 아니고 좀 기분 상하네요. 기다리다 지쳤어요. 땡벌. <laughs> 아니 근데 한국인은 땡벌 못 참긴 해. 근데 이거 너무 어지럽다 이거.
구독.
오빠 뜬금없을 수도 있는데 내일 영화 어때? 땡땡이가 보자는 게 당연히 콜이지. 아 미안. 다른 오빠한테 <laughs> 보낸다는 게. 와 근데 괄호 모임? 나 아는 애 중에 박 누구누구라고 있는데 너랑 이름이 똑같아서 걔랑 착각하고 나 걔 있는지 알고 콜한 거임. 와! 살짝 소름 돋았어. 와 이거 두 개 쉽지 않네요. 고민되네. 둘 다 우욱이거든?
설백님이 저렇게 고백받으면 뭐가 더 역겨운가요?
근데 왼쪽처럼 고백 받으면 나 진짜 소름 돋을 것 같아.
까똑.
으아! No wait은 이거는 좀. 와 잠깐만 이거 거의 결승인데? 나 지금 얘보다 네가 더 좋은데 나 어떡하냐. 이제 누가 공지해주냐. 이거 어떻게 고름? 아 이거는 잠시만요. 아니 진짜 내가 비교를 하고 싶어도 이게 힘든 게 뭔지 아세요? 이 고백을 한 두 사람 다 본인이 로맨틱하다고 생각하고 있을 거야. 나 그 생각 때문에 너무 소름이 돋아. 그래서 너무 싫어요.
설백님, 저 이제 얘보다 설백님이 더 좋은데 어떡해요?
아 근데 이거 들으니까 알겠다. 장문이 좀 더 좀 소름이겠네요. 와 결승이다. 와 결승 쉽지 않네요. 아니 근데 장문의 글 내용도 좀 역하긴 해요. 우리가 이걸 다 안 읽어서 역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야. 사랑하는 땡땡님 내 여자가 되어줄래? 으아! <laughs> 아니 이거 내용도 좀 그렇다니까? 이거는 절대 못 넘어가겠는데? 나만의 태양이 되어줄래? <laughs> 난 너의 달님이 될게. 이거는 이게 너무 역해서 안 되겠어요. 이거 너무 역해요. 이거 진짜 이길 수가 없어. 와 어질어질하다. 카톡 고백 레전드 월드컵 해봤는데 이거 괜히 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러네요. 속 안 좋아. 진짜 속 안 좋아. 와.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.